파이보다 크고 2파이보다 작을 때는 1 주있고 코사인 시타를 구하라 그랬죠. 그죠? 일단 탄젠트 시타가 보이는데 요걸 약간 좀 요거 탄젠트 시타를 분모를 코사인 시타분의 사인 시타를 하게 되면은 이게 사인 시타분의, 그죠? 코사인 시타 사인 시타니까 코사인 시타 사인 시타분의 코사인 시타 1 마이너스 코사인 시타 1이 되죠. 이렇게 해놓고 그 다음에 이제 통분을 이제 하게 되면은 해봅시다. 그러면 분모는 1 마이너스 코사인 시타 그 다음에 사인 시타 되고, 그 다음에 이게 사인 시타를 곱하게 되면은 저기는 사인 제곱 시타 코사인 시타 되고, 그 다음에 플러스 여기는 1 마이너스 코사인 시타를 곱해야 되니까 코사인 시타 해놓고 1 마이너스 코사인 시타의 제곱이 됩니다. 이렇게 되고, 그 다음에 코사인 시타를 묶읍시다. 그죠? 일단 묶고 난 다음에 그 다음에 전개를 하면 이거 사인 제곱 시타, 그 다음에 이거 전개를 하면 플러스 코사인 제곱 시타 마이너스 2 코사인 시타 플러스 1 이렇게 되죠. 그 다음에 이렇게 쭉 되고, 그 다음에 1 마이너스 코사인 시타 그 다음에 사인 시타 이렇게 됩니다. 는, 자, 이게 1 되잖아요. 그죠? 1 되고 2를 끄집어낼 수 있겠죠. 그러면 2 코사인 시타, 그러면은 1 마이너스 코사인 시타가 되겠죠. 그죠? 요거 1 더하기 1은 2니까 뭐 마이너스 2 코사인 시타니까, 자, 이런 식으로 될 거죠. 그죠? 그 다음에 이제 그러면은 쭉 긋고 분모가 1 마이너스 코사인 시타 그 다음에 사인 시타 이렇게 되죠. 그러면 는 하게 되면은 1 마이너스 코사인 시타 이렇게 되죠. 지금 이것이 1이죠. 1이었죠. 그러면은 이게서 이제 2 코사인 시타는 사인 시타가 됩니다. 지금 여기서 물어본 거는 코사인 시타의 값을 물어봤잖아요. 그죠? 자, 그럼 여기서 사인, 우리 여기 우리가 알고 있는 게 하나 있죠. 사인 제곱 시타 더하기 코사인 제곱 시타는 1이잖아요. 그죠?
그러면은 사인 시타 대신에 2 코사인 제곱 시타를 대입하게 되면은 이는 4 코사인 제곱 시타 더하기 코사인 제곱 시타는 1이고 코사인 제곱 시타는 5분의 1이 됩니다. 자, 그런데 지금 이 부분 있죠? 이게 같으려고 그러면은 지금 이 파이하고 2파이 사이인데 이 부분이 되려면 요거는 부호가 같아야 되잖아요. 그죠? 코사인하고 사인이 3, 4분면이 돼야 되잖아요. 그죠? 지금 이 각은 지금 여기하고 3, 4분면에 4, 4분면을 가리키고 있는데 4, 4분면이 되면은 사인 시타 값은 사인 시타는 음수고 코사인 시타 값은 양수가 되잖아요. 그죠? 그거 같을 수가 없잖아. 이걸 둘 다 0보다 작고 0보다 작잖아. 둘 다. 그죠? 사인 시타도 0보다 작고 코사인 시타도 0보다 작으니까 3, 4분면 각이겠죠. 그죠? 3, 4분면 각이니까 저기서 코사인 시타 값은 0보다 작잖아. 그죠? 그렇기 때문에 코사인 시타는 루트 5분의 1이 아니라 마이너스를 붙이셔야 됩니다. 왜냐하면 저기서는 코사인 시타가 0보다 작기 때문에. 아, 이게 좀 중요하죠. 그죠? 이거 여기서 좀 잘 생각해야 됩니다. 그러면은 코사인 시타는 마이너스 5분의 루트 5, 2번이 됩니다.